내 안에 자신감도 생겼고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들도 아우 저 사람하고 같이 뭘 하면 재밌어, 잘하네, 잘 되겠네 하는 에너지가 좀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면 뭐 갑진생분들 같은 경우는 괜찮죠. 그 대신 안녕하세요. 옥황궁 장군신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용띠분들 운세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용띠분들, 용띠분들이 평상시에 굉장히 진취적이고 또 아주 고집도 있고 그리고 열정적이고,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내년 병오년하고 만난 거예요. 그럼 병오년이라는 해가, 해 자체가 아주 율동적이고 그야말로 진취적이고, 그러면 지금 용띠 어떤 기운하고 맞부딪히겠죠. 그러면은 너도 강하고 나도 강하고 너도 빠르고 나도 빠르고 했을 때 서로 어떤 서열 다툼, 싸움 다툼을 하다 보면 누군가는 지게 돼 있잖아요. 용띠분들은 좀 특히나 병오년 내년에는 좀 유하게 부드럽게 모든 상황에 대해서, 아니면 사람에 대해서, 아니면 내 스스로의 어떤 그 행동이나 생각이나 이런 거를 좀 유하게 가져가야 병오년하고 맞닥뜨렸을 때 내 운세를, 내가 가지고 가야 되는 운세, 내가 타고난 운세, 아니면 내가 가질 수 있는 어떤 상황을 본인들이 원하는 것만큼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천구백팔십팔 년 무진생분들 같은 경우, 무진생분들은 다른 띠, 다른 나이의 어떤 용띠 분들에 비해서 좀 수더분해요. 좀 착하기도 하고 여리기도 하고, 그리고 남한테 양보도 잘하고, 어, 무진생분들은 내년에 그러면서 이십육 년에는 또 아홉이라는 수가 딱 겹친단 말이죠. 삼십 대 이제 마무리하고 사십 대로 넘어가기 위한 어떤 아홉이라는 수가 딱 겹쳐 있는데, 병오년에는 이 무진생만큼은 좀 더 적극적으로, 좀 더 내가 좀 긍정적으로 모든 일이나 상황에 대처를 해야 아홉이라는 수를 좀 곱게 나갈 수가 있어요. 왜냐면 남들은 열심히 막 나가는데 나 혼자 좀 뭔가 생각만 하고 좀 소극적이고 좀 처져 있는 것 같은 어떤 그 생각으로 내가 뒤에 자꾸 머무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조금 더, 아, 평상시에 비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행동하고 막 이러다 이렇게 해야 병오년이라는 해를 내가 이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내가 뭔가 이룰 수 있고, 아직은 삼십 대고 이제 사십 대가 아직 안 됐잖아요. 삼십 대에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기반을 다지는 어떤 해로 해야 된단 말이죠. 왜? 내가 앞, 우리가 앞에 이렇게 걸어가면서 이렇게 턱이 있다는 거는 지금 요 앞에 있는 어떤 상황과 턱을 지난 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이 턱을 넘어야 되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제 무진생분들 같은 경우는 어, 내가 평상시에 막 진취적으로 달리지 않는 사람인데 앞에 딱 왔는데 뭔가 턱이 있어. 아홉이라는 턱이 있고, 그러면은 이거를 넘어가고 나서 새로운 어떤 어떤 에너지나 기운이 바뀌려고 하면 내가 이걸 넘는 방법도 내가 체크를 해야 되고, 내가 열정도 좀 있어야 되고, 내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되고, 그래야 또 새로운 어떤 에너지가 생기고 새로운 에너지에 내가 또 적응을 할 수 있단 말이죠. 무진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 병오년에 남들 다 빠르게 움직인다고 했을 때 너무 이렇게 처져 있지 마시고 나도 좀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부분, 그 부분을 지금 당부를 한단 말이죠. 그다음에 칠십육 년 병진생분들 같은 경우, 이분들은 쉬운 하나가 되면서 뭔가 이동 변동이 있다, 변화 변동이 있다, 내가 원하지 않든 원하든 어떤 자리 변동, 이동 변동이 있어요. 그리고 내 마음에서, 본인들 마음에서 아, 나 여기 다니던 직장인데, 아니면 내가 했던 일인데 뭔가, 뭔가 새로운 거 없을까? 좀 다른 거 뭐 없을까? 아니면 내가 돈이라도 좀 더 받는 대로 움직여볼까? 이런 어떤 갈등이 시작이란 말이죠. 병오년이 되면서 이 병진생분들은 그러면서 또 옆에서 누군가는 야야야 이런 거 있으니까 절로 한번 가봐. 이런 거 있을까? 이런 거 해볼까? 아니면 야 이게 이거 우리가 지금 있는 거 이거보다 저쪽이 훨씬 더 좋아 좋아 막 이런 어떤 유혹들이 있을 때 이동 변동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거는 선택은 본인들이 아주 신중하게 잘 하셔야 돼. 왜냐면 병오년하고 병진년하고 붙어갖고 너는 달려 나는 나를 거야 막 이러면 어떤 상황에 의해서 내가 힘들어질 수 있고 내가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돌아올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주 선택을 신중하게 잘 하셔야 병진생분들이 잘 버틸 수 있단 말이에요. 천구백육십사 년 갑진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갑진생분들도 굉장히 자기 자리에서 딱 한 자리 하고 있는 분들도 많고 고집도 있고 그 다음에 의욕도 있고 열정도 있고 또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을 쫙 데리고 있는 경우도 많아요. 갑진생분들이. 그리고 또 언변도, 언변술도 아주 타고났고 사람들한테 설명도 잘하고 그리고 본인들을 옆에서 끌고 갈 수 있는 에너지, 그러니까 리더죠 말하자면. 어, 어떤 대장을 해먹어야 되고 그런 어떤 상황에서 그 대신 이때까지는 조금 본인들이 원하는 것만큼 본인들이 했던 것만큼 활동했던 것만큼 그 성과가 별로 없었던 게 좀 많았어요. 그런데 이제 이십오 년부터 해서 이십육 년이 되면서 뭔가 내가 나갈 수 있는, 그리고 쭉쭉쭉쭉 나갈 수 있는 에너지가 내 안에 자신감도 생겼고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들도 아우 저 사람하고 같이 뭘 하면 재밌어, 잘하네, 잘 되겠네 하는 에너지가 좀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면 뭐 갑진생분들 같은 경우는 괜찮죠. 그 대신 갑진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본인들이 고집도 있고 어떤 직관력도 있고 직선적이기 때문에 남들한테 좀 어떤 마음의 상처나 어떤 본인들이 의도하지는 않았는데 어떤 그런 상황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괜히 옆에 있는 사람들이 상처받고 이러면서 싫어라 하고 뭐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갑진생분들은 내가 뭔가 일이 좀 잘 풀리고 뭔가 될 것 같은 에너지가 있을 때 옆에 있는 사람들을 좀 너그럽게 좀 이렇게 품고 가는 게 내가 잘 나가는 방법이에요. 품고 이해하고 그리고 같이 협력을 해서 가는 게 갑진생분들이 성공하는 지름길이란 말이죠. 내 고집만 아니야, 내가 맞아, 따라와 이거 말고 나는 이게 옳다고 생각하는데 너희들은 어떠니? 이런 의견 어떠니? 이렇게 해서 같이 같이 가야 갑진생분들이 이길 수 있고 잘 병오년을 해결해 나갈 수 있단 말이죠. 병오년이 제가 지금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몇 번을 얘기를 하는데 병오년이라는 해가 굉장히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리는 어떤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그 에너지 흐름이. 눈 깜짝 사이에 뭔가 번개가 번개치듯이 훅 지나갔네? 어떤 상황이나 에너지나 어떤 운이나 이런 것들이. 그러면 그거 캐치하려면 내가 바짝 정신 차리고 있어야 돼요. 병오년이. 그러니까 이 갑진생분들 아니면은 병진생, 무진생분들, 용띠분들의 어떤 그 기계와 기질로 어느 순간에 어떤 운이 나한테 올지 모르니까 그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있어야 병오년을 잘 넘어갈 수 있단 말이죠. 어, 그러면 뭐 용띠분들 그야말로 이때까지 해왔던 거에서 누구나 그렇잖아요. 내가 이때까지 이루어왔던 거에 대해서 일곱 개 이루어왔는데 여덟 개 하고 싶고 아홉 개 하고 싶고 열 개 채우고 싶고 이런 어떤 욕구와 욕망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래야 또 사는 게 또 재밌고 그게 금전이 됐든 뭐, 뭐 어떤 명예가 됐든 어떤 사업의 성과가 됐든 뭐 여러 가지로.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경제가 너무 어려워서 금전이 막혀버리면 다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금전이 막히면 괜히 좋았던 사이도 틀어지게 되고 가족 간에도 좀 서먹하고 화가 나고 막 부부 간에도 그렇고 또 직장 내에서도 자꾸 막 승질나게 되고 막 이런 어떤 상황이 되는데 일단은 경제적인 게 좀 풀려야 음, 그래야지 모든 만사가 해결되는 건 맞아요. 그거는. 이제 병오년 맞이해서 용띠분들 그 높은 기계와 기상과 이런 거를 병오년하고 같이 가시려면 좀 더 옆에 있는 사람하고 화합하고 가라. 이게 지금 마무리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용띠분들 화이팅 하시고 병오년 아주 좋은 일만 많으시길 바랍니다. 옥황궁 장군신당이었습니다.